모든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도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신약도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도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신약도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도 하나님의 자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신약도 하나님의 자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고 신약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성경은 나에게 하신 말씀이다, 이렇게 믿어야만 합니다. 구약 말씀도 나에게 하신 말씀이고 신약 말씀도 나에게 하신 말씀이다. 모든 말씀이 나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믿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이 나에게 성취되어지도록 믿어야만 합니다. 구약 말씀도 나에게 성취되어져야 하고 신약 말씀도 나에게 성취되어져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생명 양식을 많이 먹어야만 합니다. 구약 말씀도 많이 먹어야 하고 신약 말씀도 많이 먹어야만 합니다. 골고루 말씀을 먹어야만 합니다. 말씀 기도를 끊임없이 해야만 합니다. 구약 말씀도 기도하고 신약 말씀도 기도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을 우리는 풍성하게 먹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씀을 많이 먹지를 않습니다. 우리는 떡은 잘 만듭니다. 그런데 생명 양식은 잘 먹지를 않습니다. 우리는 성경 지식은 잘 쌓습니다. 떡을 만들어서 머리에 떡을 잘 쌓아놓습니다. 성경을 지식을 잘 만들어서 떡으로 잘 만들어서 그 성경 지식을 머릿속에 잘 집어넣어 놓습니다. 차곡차곡 머리 위에 쌓아놓는데 그것은 새가 와서 다 먹어버립니다. 그러니 우리는 나도 먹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도 먹지 못하게 만듭니다. 주님 말씀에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먹어야 내가 먹은 것을 나눌 수가 있는데 내가 먹은 것이 없으니 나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먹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를 원합니다. 육신적으로도 엄마가 아기에게 젖을 나누어 주려면 미역국을 열심히 먹고 밥을 열심히 먹고 배가 불러서 그 먹은 것이 소화가 되어 젖이 만들어지면 그 모유를 아기에게 먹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마는 열심히 먹습니다. 아기를 위해서. 그래야 아기가 배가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루 종일 아기에게 모유 만드는 법을 열심히 얘기해주고 모유 먹는 법을 열심히 아기에게 이야기해준다고 아기가 배가 부르지가 않습니다. 아기에게 모유를 먹인다고 모유 먹는 방법만 열심히 설명해주고 있으면 아기는 하루 종일 배가 굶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은 말씀 지식이 아닌 내가 먹은, 즉 내가 믿은, 즉 내가 성취한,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내가 살고 있는 말씀을 나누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유익이 될 것입니다. 생명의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끊이지 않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동행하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내가 먹은 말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는 것입니다. 말로도 나누고 삶으로도 나누고 그렇게 나눌 때 서로 서로에게 귀한 양식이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말씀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여러분들은 명절 끝날이 오셨습니까? 우리는 요한복음 7장 앞부분에서 말씀을 나누면서 신앙에서의 때와 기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안에도 때와 기한이 있습니다. 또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명절이 우리들의 영혼의 시간에 그 명절이 와야만 한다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유월절도 우리의 영혼에 성취되어야 하고 초막절도 우리 영혼의 성취가 되어져야만 합니다. 그 명절이 우리 안에서 성취가 되어져야만 합니다. 그 명절이 오고 가고 명절이 오고 가고 그 때가 오고 그 기한이 차고 또 다른 때가 오고 그 기한이 차야만 합니다. 그러한 관점에서의 명절 끝날이 우리들의 신앙 안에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창세기 1장 14절 말씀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아멘. 창세기 1장의 천지 창조의 말씀은 실제적인 이루어진 사건의 기록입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기록해 놓은 것이 창세기 1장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누구나가 다 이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창세기의 천지 창조 말씀은 또한 우리들의 영혼에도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우리들 안의 세계가 새하늘과 새 땅으로 창조가 되어야만 한다라는 말씀이 창세기 1장의 말씀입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 우리들의 마음에 이러한 천지 창조를 이루기 위함입니다. 신앙생활을 해서 이 천지 창조를 이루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천지를 창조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 안에 천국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천국을 우리들 안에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은 우리 안에 그 천국을 만드는 사건을 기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천지 창조를 이루어가는 신앙생활을 할 때 아버지께서는 기뻐하십니다. 창세기 1장 14절 말씀에서 하늘의 궁창의 광명체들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실제적인 사건입니다. 실제 이 사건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우리 안에 궁창에 하나님께서 광명체들을 만들어주시는 때가 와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 안에, 우리들 마음 안에 그 궁창이 있습니다. 그 궁창에 광명체들이 만들어져야 한다라는 말씀이 창세기 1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육신의 시간이 흐른다고 해서 그 시간만큼 영혼의 성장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10년을 믿고 20년을 신앙생활을 했어도 마음 안에 궁창의 광명체들이 없으면 계절도 지나지 않고 날도 지나지 않고 해도 지나지 않습니다. 육신적인 시간은 흘러가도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육신적으로는 해가 지나가고 날이 지나가도 우리의 영혼 안에 광명체들이 뜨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은 시간이 흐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의 세계에 날과 달과 해가 지나갈 때 우리의 영혼의 성장이 있습니다. 날과 달과 해가 지나면서 우리들의 마음에서 절기가 오고 그 절기가 가게 됩니다. 명절이 오고 명절이 가고 명절이 오고 명절이 가고 그 명절의 끝날이 와야 합니다. 명절의 끝날이 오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여러분은 무엇에 목이 말라 계십니까? 목이 말라서 예수님을 찾아온 한 여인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목이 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하셨습니다. 명절 끝날이 오면 이 말씀이 귀에 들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끝도 없이 말씀을 해주십니다. 목이 마르면 내게 와서 마셔라. 목이 마르면 내게 와서 마셔라. 그런데 우리들의 귀에는 그것이 전혀 들리지가 않습니다. 목이 마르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명절 끝날이 오면 예수님의 이 말씀이 드디어 우리의 귀에 들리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른 물은 아무리 마셔도 마셔도 계속 목이 마릅니다. 바닷물은, 세상의 물은 마셔도 마셔도 계속 갈증이 더욱 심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생수를 마셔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물, 생수를 마셔야만 합니다. 그러면 영원히 목이 마르지 않습니다. 15절과 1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그 물을 좀 달라고 합니다. 목이 마르지 않는 그 물, 영원토록 목이 마르지 않는 그 물을 나에게 예수님 좀 주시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하시는 말씀, 너의 남편을 불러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남편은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힘들고 지쳐 있을 때 여러분들이 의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삶의 기쁨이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사랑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남편은 돈입니까? 돈이 생겨야만 여러분들에게 기쁨이 오고 통장에 돈이 가득하면 마음이 든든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남편이 TV 드라마입니까? 여러분들의 남편이 취미생활입니까? 여러분들의 신랑이 세상 명예입니까? 여러분들의 신랑이 세상 친구들입니까? 여러분들의 신랑이 육신적인 남편이요, 육신적인 아내입니까? 여러분들의 신랑이 여러분들의 자녀입니까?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여러분에게 기쁨이 되고 여러분들의 의지가 됩니까? 예수님은 지금 그것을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네 신랑을 데려오라. 사마리아 여인은 이러한 남편들을 다 만나봤습니다. 6번이나 남편을 바꿔봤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들을 만나도 항상 목이 말랐습니다. 갈증이 해소가 되지 않았습니다. 잠깐 동안은 그러한 것들이 기쁨이 되고 만족이 되고 위로가 되는 듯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경험해 봤지만 그러한 것들은 잠시 기쁨이요, 잠시 위로요, 잠시 만족이지 또 다시금 우리 안에 공허가 찾아옵니다. 우리의 마음 안에 허무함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그들을 남편으로 삼지 않기로 합니다. 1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아멘. 우리들도 예수님에게 이렇게 인정을 받아야만 합니다.
아멘.
내가 많은 남편이 있었지만, 내가 많은 것들을 사랑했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렸구나. 너에게 이제 남편이 없구나. 네 말이 참되다.
아멘.
네 안에 사랑하는 것들이 그렇게 많아서 내가 목마르거든 오라고 했는데 네 사랑을 찾다 보니, 세상에서 사랑을 찾다 보니 내 사랑이 너의 귀에 들리지 않더구나. 그런데 이제 네 남편이 없구나. 네 말이 참되도다. 우리는 예수님께 이렇게 인정을 받아야만 합니다. 우리 안에 세상 사랑이 없어야만 합니다. 목마름은 사랑에 대한 갈구입니다. 우리 안에 세상 사랑이 있으면 세상에 대해서 목이 마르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 사랑이 있으면, 우리 안에 세상 사랑이 있으면 세상을 찾고 찾고 또 찾고 또 찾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세상 사랑이 있으면 아버지 사랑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세상에서 사랑을 찾고 또 찾고 또 찾지만 그러나 세상은 우리에게 만족을 주지 않습니다. 세상은 채우면 채울수록 욕심이 점점 늘어납니다. 세상 물은, 바닷물은 마시면 마실수록 우리 안에 갈증이 더 심해집니다. 결국은 죽습니다. 세상의 물은 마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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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안에 욕심만 커지고 결국은 우리의 영혼이 죽게 되어 있습니다. 갈증만 점점 더 커집니다. 우리에게 신랑은 예수님 한 분이어야만 합니다. 우리에게 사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만족함을 주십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도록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시원한 생수, 그 생수를 마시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이 마르지 않습니다. 그 물을 마시면 우리 마음 안에 공허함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 물을 마시면 우리 마음 안에 허무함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 물을 마시면은 우리 안에 있는 외로움이 씻겨져 나갑니다. 그 물을 마시면은 우리 안에 있는 불만족이 만족으로 변화됩니다. 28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예수님께서 주신 물을 마신 여인이 이제는 물동이를 버리고 갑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여인에게 만족함이 있으니 이제 더 이상 물동이가 필요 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 여인은 물을 떠올리는 물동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세상 물을 더 이상 퍼올리지 않아도 됩니다. 세상에서 더 이상 사랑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 물을 더 이상 뜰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 세상 물을 떠올리는 그 도구를 그냥 버리고 갑니다. 세상에서 더 이상 이 사랑 찾아 헤매고 저 사랑 찾아 헤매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아직도 손에 물동이를 들고 있다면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수를 온전하게 마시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손에 들고 있는 물동이를 버려야만 합니다. 더 이상 세상에서 사랑을 찾을 필요가 없어야만 합니다. 세상 사랑을 찾아 헤매이지 않아야만 합니다. 생수를 마시면 물동이를 버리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받으면, 나의 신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으면 그 사랑이 너무나 크니까, 그 사랑이 너무나 좋으니까, 그 사랑 하나면 되니까, 너무나 크니까 다른 것들은 작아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예수 사랑을 받으면 만족함이 너무나 크니까 더 이상 다른 사랑을 찾지 않아도 됩니다. 명절 끝날이 오면 예수님께서 이제 목이 마르냐? 명절 끝날이 오면 이제서야 그 말씀이 들립니다. 이제 네가 목이 마르냐? 이제 네가 나에 대해서 목이 마르냐? 이제 예수 사랑에 대해서 목이 마르냐? 그동안에 세상 사랑을 그렇게 찾아가느라고 나에 대해서 목이 마르지 않았는데 이제 목이 마르냐? 그러면 나에게 와서 내가 주는 물을 마셔라.
그 말이 들립니다. 명절 끝날이 와야 생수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생수를 마신 사람입니다. 생수를 마신 사람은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나를 믿는 자는 생수를 마신 사람입니다. 생수를 마신 사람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옵니다. 그러니까 영원히 목이 마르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공허한 자기의 기대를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말씀을 먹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생수를 마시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우리는 생수를 마셔야만 합니다. 생수를 마시면 배에서 영원토록 생수가 흘러나옵니다. 생수의 강이 흘러넘칩니다. 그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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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그 생수가 적셔지면 그러면 내가 죽습니다. 그리고 예수가 살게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 말씀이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에 동참할 수가 있습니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도록 생수를 마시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기도를 하고 또 하고, 말씀 기도를 하고 또 하고, 말씀을 먹고 또 먹어서 생수가 흘러넘치기를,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에 동참하게 됩니다.
다음 주에는 이어서 39절부터 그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끝날이 와서 생수를 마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에 동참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빠.